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3장 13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를 찾는 자와 명철을 얻는 자는 행복하니 지혜를 거래하는 것이 은을 거래하는 것보다 나으며 그것의 이익이 정금보다 나으니라. 지혜는 루비보다 귀하니 내가 바랄 수 있는 모든 것이 그것과 비교될 수 없도다. 지혜의 오른손에는 많은 날이 있고 지혜의 왼손에는 재물과 명예가 있나니 지혜의 길들은 즐거운 길이요 지혜의 모든 행로는 화평이니라. 지혜는 그것을 붙잡는 자들에게 생명나무니 그것을 간직하는 자는 다 행복하도다. 네, 오늘의 말씀에서 우리는 지혜에 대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의 말씀에서 우리는 지혜와 행복의 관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13절에 보니까 지혜를 찾고 명철을 얻는 자는 행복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18절에 보니까 지혜를 간직하는 자는 다 행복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잠언 말씀처럼 지혜를 찾고 지혜를 얻고 지혜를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인가를 살펴본다면 그것은 행복이라는 한 단어로 표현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행복하기 위해서 돈을 추구합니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고 더 많은 돈을 얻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돈으로 무엇이든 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고 바로 돈이 있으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함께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모든 악의 뿌리이니 어떤 자들이 돈을 탐내다가 믿음에서 떠나 잘못하고 많은 고통으로 자기를 찔러 꿰뚫었도다. 여기에서 우리는 돈으로 행복하려고 했던 어떤 사람들이 믿음을 잃어버렸고 결국 행복하기는커녕 많은 고통으로 자기를 찔러 꿰뚫었다고 경고하고 있는 성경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얻는 쾌락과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자기만의 즐거움을 찾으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함께 히브리서 11장 25절 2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잠시 죄의 쾌락들을 즐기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택하였으며 또 그리스도의 치욕을 이집트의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그가 주께서 보상으로 보답해 주시는 일에 관심을 두었기 때문이니라. 여기에서 모세는 잠시 죄의 쾌락들을 즐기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선택하였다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관심은 잠시 동안의 행복이 아니라 영원한 행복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누리는 잠시 잠깐의 쾌락은 진정한 즐거움, 행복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자식의 성공을 통해서 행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지혜를 얻는 자가 행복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잠언 3장 말씀으로 돌아와서 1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지혜를 거래하는 것이 은을 거래하는 것보다 나으며 그것의 이익이 정금보다 나으니라. 성경은 은을 거래하고 정금을 얻는 이익보다 지혜를 얻는 것이 훨씬 더 이익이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번 은을 얻고 금을 얻으면 그것을 써버리고 없어지게 되지만 지혜를 얻으면 그 지혜를 통하여 은과 금을 끊임없이 얻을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15절도 보시겠습니다. 지혜는 루비보다 귀하니 내가 바랄 수 있는 모든 것이 그것과 비교될 수 없도다. 성경은 지혜가 루비보다 귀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바랄 수 있는 모든 것이 지혜와 비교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우리가 바라는 그 모든 것이 지혜와 비교될 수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도 보시겠습니다. 지혜의 오른손에는 많은 날이 있고 지혜의 왼손에는 재물과 명예가 있나니. 지혜의 오른손에는 많은 날, 건강하게 장수하는 연수가 있고 또 왼손에는 재물과 명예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도 보겠습니다. 지혜의 길들은 즐거운 길이요 지혜의 모든 행로는 화평이니라. 성경은 지혜의 길들은 즐거운 길이며 지혜의 모든 행로는 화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즐겁고 평안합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가 지혜의 말씀과 멀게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 지혜가 누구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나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은 하나님에게서 나사 우리에게 지혜와 의와 성별과 구속이 되셨으니. 아멘. 성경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지혜가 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이신 예수님을 붙드십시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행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잠언 묵상 말씀은 2011년부터 갈보리 크리스천 아카데미 우리 제자들과 함께 매일 아침 묵상했던 말씀을 영상으로 새롭게 구성해 본 것입니다. 개인적인 말씀 묵상, 소그룹 모임, 가정예배, 또 홈스쿨 교육에 이르기까지 어디서든지 조금이나마 유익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묵상 원고는 영상 아래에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온 땅에서 믿음의 다음 세대가 강력하고 든든하게 자라나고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